외할머니께 바친 한 소절, 김용빈의 무대가 별처럼 떨린 밤. 금빛 가을 바람이 함양의 산자락을 스치던 그날, 축제장 입구로 몰려드는 사람들의 어깨에는 막 다져 올린 흙냄새가 묻어 있었고, 인삼차에서 은근하게 올라오는 향이 공기와 섞여 관객들의 심장을 천천히 덮였다. 무대 뒤 거대한 LED 스크린에는 오늘의 주인공 김용빈이라는 문장이 간헐적으로 떠올랐다 사라졌고, 누군가는 그의 목소리를 바람결에 걸린 비단이라 불렀으며 또 누군가는 오랜 장마 끝에 처음 열리는 맑은 하늘이라 말했다. 그러나 그 어느 비유보다 선명했던 장면은 그가 무대 위로 걸어 나오는 순간 객석 전체가 동시에 들숨을 멈추는 침묵의 파도였다. 함양산 삼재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던 바로 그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작은 사건이 조용히 축제의 결을 바꾸었다. 키가 작고 눈빛이 반짝이는 12살 소년이 손에 선물 상자가 아닌 종이와 천으로 감싼 어떤 것을 꼭 껴안은 채 객석 맨 앞줄에서 일어선 것이다. 주변에서는 웅성임이 번졌고 스태프가 황급히 제지하려 달려오는 찰나, 소년은 사회자의 마이크로 몸을 기울이며 속삭였다. 금수저를 좋아한다고 말하면 어른들이 웃지만 자신은 진짜 금보다 더 귀한 것을 가져왔다고. 그 한마디가 축제장의 온도를 바꾸는 스위치가 되었다. 소년은 조심스럽게 포장을 풀었다. 종이를 벗기고 천을 걷는 손끝 사이로 묵직한 향이 먼저 흘러나왔다. 앞줄 관객들이 미세하게 코끝을 올리며 서로 눈을 마주쳤다. 살아있는 산의 숨 같은 단내와 쌉싸름한 생기, 산삼이었다. 그것도 전문가라도 감탄할 만큼 고른 칡꽃 무늬와 보기 드문 다리뻗음을 가진 귀한 모양새. 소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억양은 또렷했다. 반짝이는 것이 늘 좋은 줄 알았다고, 그래서 금수저가 좋다고 생각했다가 어느 날 할아버지가 알려주셨다고 했다. 진짜 금은 빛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시간으로 만들어지는 거라고, 사람이 아니라 산이 키워낸 거라고. 그래서 반짝이는 숟가락 대신 산이 키운 숟가락을 들고 왔다고. 금이 아니라 기운을 나누는 숟가락, 누군가를 살리는 숟가락이라고. 관객석 곳곳에서 작은 탄성이 터졌고 카메라에 빨간 불이 무수히 켜졌다. 풀영상으로 남기려는 손들이 하늘을 메웠다. 김용빈은 미소를 머금고 무대 아래로 내려왔다. 소년 앞에 무릎을 조금 굽히고 두 손으로 산삼을 받쳐 들었다. 관객석의 공기가 한 뼘 더 가까워지는 장면이었다. 그는 마이크를 소년에게 살짝 내밀었다. 왜 나였느냐는 질문에 소년은 본명 대신 닉네임으로만 불리던 세계가 오늘 눈앞에서 울리는 것을 보고 싶었다고 했다.
병원에 오래 계신 외할머니가 텔레비전으로만 음악을 듣는다며 산의 기운을 목소리에 보태드리고 싶었다고. 그 말을 들은 순간 함양의 산등성이를 타고 흐르던 바람이 무대를 중심으로 모여들었다. 김용빈은 산삼을 들어 관객에게 살짝 보여주며 가장 값진 선물은 마음이라는 사실을 다시 배웠다고 천천히 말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질 다음 곡을 소년의 외할머니께 바치겠다며 노랫말의 마지막 단어를 살짝 바꿔 외쳤다. 한 음이 공중을 가르자 객석의 조명이 별처럼 떨렸다. 음의 끝마다 핀셋처럼 빛이 맺혔다. 그날의 풀영상은 광고를 위한 유혹이 아니라 축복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다. 숨조차 편집하지 않은 시간의 온전함이 수백 대의 손안에서 동시에 기록되었고 관객들은 서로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고개로 박자를 맞췄다. 그 순간 산의 기운은 목소리로 옮겨졌고 목소리는 다시 사람의 기운을 깨워 넓은 들숨과 깊은 날숨으로 퍼져나갔다. 며칠 뒤 축제의 열기가 채 식기 전 대구 K트롯 페스티벌의 밤이 찾아왔다. 도시의 공기는 함양의 산바람과 다르게 전기적인 떨림으로 가득했고 네온사인의 물결과 야시장의 기름 냄새, 지하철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바람이 공연장 바깥 공기를 소란스럽게 뒤섞었다. 그러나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함양에서와 똑같은 정적이 먼저 관객을 맞았다. 소란을 데려오는 것이 무대라면 진짜 가수는 소란을 정적 속에 눕히고 첫 소절로 부드럽게 깨운다. 전주의 직선이 관현의 폭을 가로지르는 그때 그는 노래로 무대를 세우고 표정으로 무대를 걷게 하는 사람이었다. 사건은 두 번째 곡 후렴 직전 관객석 앞줄의 한 여성이 갑자기 얼굴을 감싸쥐고 고개를 푹 숙였다가 손을 벌린 채 무대를 향해 다가서면서 시작되었다. 보안 요원이 앞으로 나서며 동선을 만들었고 보통이라면 음악이 끊기거나 경고 방송이 나올 상황이었으나 노래는 흔들리지 않았다. 김용빈은 단 한 걸음과 단 한 시선으로 무대를 지켜냈다. 왼손은 마이크를 지탱하고 오른손은 관객석을 향해 낮게 펼쳤다. 마치 밀려드는 파도에 손을 얹어 무게를 달래듯 그는 고개 박자를 한방 느리게 끌어내렸고 시선은 정면에서 측면으로 조용히 미끄러졌다. 그 각도는 무대 위에서만 배울 수 있는 침착의 각도였다. 여성의 발걸음은 보안 요원의 부드러운 안내에 따라 멈칫했고 그 순간 그의 입술이 노랫말 사이로 작은 멘트를 흘렸다. 괜찮습니다. 잠깐만 숨을 고르고 제가 한 소절 더 들려드릴게요. 객석은 일제히 들숨을 모아 간신히 숨을 이어붙였다.
음악은 끊기지 않았고 오히려 무대가 더 넓어졌다. 노래가 끝나자 그는 마이크를 스탠드에 얹고 계단 두 칸을 내려와 여성에게 두 팔을 내밀었다. 포옹은 과하지도 과소하지도 않았다. 한 사람의 흥분을 아늑함으로 데려오는 정확한 길이었다. 조명은 갑자기 따스한 노을빛을 띠었고 즉석에서 바뀐 연출의 색감은 처음부터 기획된 장면처럼 매끄러웠다. 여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며칠 전 아버지가 수술을 마치셨고 병실에서 볼륨을 아주 작게 올려듣던 그의 목소리가 오늘은 눈앞에서 커지자 순간 숨이 막혔다고. 사실은 함양의 풀영상을 보고 마음을 다잡았고 산삼을 내밀던 소년의 용기에 힘을 얻었다고. 그래서 대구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내밀고 싶었지만 무대가 너무 가까워 제어하지 못했다며 미안함과 감사함을 한 문장에 포개어 올렸다. 그 말은 특정한 신원보다 더 쉽게 퍼졌다. 어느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정체를 추측했고 누군가는 과거를 소환했지만 공연이 끝난 뒤에 남은 단 하나의 정체는 이름 없는 관객, 이름 대신 사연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었다. 무대가 지키고 싶었던 건 신상 정보가 아니라 거기에 깃든 이유였으니까. 그때부터 공연장은 이상하리만큼 안정되었다. 흔히 사건이 생기면 공기가 꺾이기 마련인데 그날 대구의 밤은 반대로 관객들의 집중도가 더 촘촘하게 조여졌다. 세트 중반의 서정곡에서 휴대전화 플래시가 별자리처럼 차례로 켜졌고 뒷줄에서 앞줄로 이어진 백색의 강물이 객석을 가만히 도배했다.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터지던 함성의 곡선은 함양에서 소년이 산삼을 내밀던 시간과 자연스레 연결되었다. 누군가가 무엇을 내밀고 누군가가 그것을 받쳐들고 다시 목소리로 돌려주는 순환. 그 순환이 공연의 숨이 되었고 객석의 맥박이 되었다. 그는 노래 사이사이에 짧은 숨을 공유하는 법을 알고 있었다. 말은 길지 않았고 제스처는 절제되어 있었지만 그 절제가 만들어내는 넓이가 있었다. 진짜 프로는 무대 위 사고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품 안으로 끌어들여 관객 전체의 체온을 한 칸 올릴 줄 아는 사람이라는 명제가 그의 동작 하나, 시선 하나에 매끈하게 증명되었다. 앙코르는 두 번, 세 번 이어졌다. 마지막 앙코르에서 그는 다시 함양을 불러냈다. 풀영상이 기록해준 그날을 기억한다며 소년에게 안부를 전했고 멀리 병원 어딘가의 화면 앞에 앉아있을지도 모를 외할머니께 가을이 깊어지면 인삼차에 꿀을 조금만 더 타서 드시라는 따뜻한 말을 건넸다. 객석은 고개를 들어 조명을 바라봤고 조명은 대답하듯 미세한 떨림으로 반짝였다. 무대 위의 한 소절이 병실 어딘가로 정확히 가서 닿을 거라는 믿음, 눈에 보이지 않는 통로가 관객들의 마음에서 마음으로 이어졌다.